일상 속 우리들이 미처 알지 못한 채 남겨놓은 탄소 발자국. 단풍이 물들어 낙엽으로 떨어지기까지 발자국을 지우기 위한 애드파워 영상부만의 여정을 담아냈습니다.
디지털 사용이 지구 온난화를 가속화시킨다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저희는 디지털 탄소 발자국에 대한 피비에이를 진행을 합니다.
영상부가 진행하는 피비에이에 대해 애드파워 동아리원 모두가 모인 앞에서 부장 가은이 발표를 하고 있다.
우리가 디지털을 사용을 할 때 내뿜는 이산화탄소 양은 다음과 같은데요. 이메일 한 통을 보낼 때 사 그램, 그리고 구글 검색을 할 때 영 점 이에서 칠 그램, 우리가 삭제하, 우리가 삭제하지 않은 스팸 메일을 쌓아둘 때 바로 이십만 팔천 톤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되게 됩니다. 이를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팔백구만 원에 해당되게 되죠. 그래서 저희는 불필요한 디지털 사용을 줄이고 지구의 수명을 늘리기 위한 캠페인을 메시지를 담아서 전달을 하고자 합니다.
메인 영상팀의 첫 회의 날이다. 첫 회의부터 모두가 화기애애하게 회의를 진행하고 있다.
이거 이메일 보내는 거. 이거는 카페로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뭔가.
이메일 보내는 거?
어, 카페 너무 약간 엄청 심한 소음, 소음 때문에 그게 거슬릴까 봐. 차라리 어차피 이것 때문에 방 구할 거 집에서 보내는 걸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집에서 보내자. 약간 찬영 오빠 집 <laughs> 빌리면 안 되겠지?
어, 되겠지.
에바지. 되겠지 뭐야?
안 될 건 또 뭐야? 집, 집 새로
집주인 몰래 촬영 장소를 정하고 있는 메인 영상팀이다.
그리고 임찬영 연기시키기 이거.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카메라 할 때 이런 이런
아, 진짜 일 초 안에 지나가는 거.
어, 일 초 안에
일 초 아니야. 영 점 일 초거든. 잘 봐봐.
메인 영상팀은 피비에이의 첫 영상을 만들기 위해 레퍼런스를 참고하며 열띤 회의를 진행한다.
배우의 움직임? 아, 배우의 아니, 배우 말고 카메라. 카메라. 배우의 카메라가 약간 좀, 좀 더 삼 인칭적인 느낌에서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살짝 멀리 떨어져 있는데 거기서 어, 카메라도 거기다 핸들을 쓰거나 아니면 뭐 무빙이 있게 들어가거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카메라도 약간 좀 흔들리는 맞아, 맞아.
저 팀장을 맡게 되셨는데 심경이 어떠신지?
네.
저요? 근데 다들 팀장 같은 팀원들이라 어? 그냥 타이틀만 달고 있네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잘 되고 있는데 막히는 부분이 지금 큰 게 하나 있어서 그거만 빨리 해결했으면 좋겠어요.
가은 씨 어떠세요?
저요? 너무 좋아요.
영상 부장은 부원들이 뿌듯하다.
그래, 역시 매일 떡이죠, 매일.
메인 영상팀의 촬영 날이다. 촬영 장소는 회의 날 결정한 것처럼 다른 팀 소속인 찬영의 집으로 정해졌다.
갑자기 얘가
카메라 구도를 맞추고 소품들을 챙기며 촬영 준비를 하느라 모두 바쁘다.
아니야, 광고가 아니야 이건.
여기 집주인님 어떻게 이렇게 빌려주게 되셨나요?
강제죠.
저희 말 안 했는데 알고 있더라고요.
아니,
강제예요, 강제.
어, 얘기했어.
누가 제일 최초로 말해줘?
재현이.
내가 말했는데?
아, 재현이.
이미 알고 있었어. 쌀 좀 치워야겠다. 야, 쌀 치워.
아, 이거 다음에 하는 거.
어때요, 수민 씨?
잠깐만 이거 치워요.
어.
쌀도 치워.
기대해주세요.
아니, 저거 보면 야, 내가
하. 기대해주세요.
왜 여기 혼자 나와 있어요?
어, 저 전화를 혜린 언니가 혼자 못한다고 해서 제가 일 인 이 역할 해줘야 돼요. 통화 상대. 여기 카톡이 오면 제가 전화하라는 신호예요.
화면에는 잡히지 않지만 상대 역할을 맡은 다은은 사뭇 진지하다.
야, 미친 대박 사건. 아니, 너 지금 통화돼? 너 어디야? 너 어디, 집이야? 아니야.
다은이 밖에서 열연을 펼칠 동안 안쪽에서는 촬영이 끝난 모양이다.
어땠어?
너 좋아.
좋았어?
아, 근데 나 뭔 소리? 이거를 크게 액션을 못했어.
아니야 아니야. 소리가 갑자기 왜 안 나와?
자연스러워.
아야.
작은 디테일도 놓치지 않으려 촬영물을 꼼꼼히 확인한다.
너무나 궁금해서 이렇게 쳐다보게 되는 거야.
제 일상을
연기 잘했어. 그러니까 연기 너무 잘했어.
집주인 찬영은 행복해 보인다.
어, 난 너무 좋아.
아, 근데 너무 맛있어.
음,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오늘 한 끼도 안 먹었.
나 정 안 되면 라면
왜? 한 끼도 안 먹어.
촬영을 마치고 피자로 소소한 뒤풀이를 즐긴다. 애드파워의 정기 집회 전, 틈틈이 바쁘게 움직이는 손가락이 보인다.
여기 하면서 어려운 점이 있었는지.
아, 저희가 하는 것이 디지털 탄소다 보니 웹이나 모바일에서 행해지는 것이 많았는데 웹이나 모바일의 아이콘들이 작다 보니까 그것을 좀 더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바로 직관적으로 볼 수 있을까에 대한 시각화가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제작물을 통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싶었는지.
저희는 직관적으로 이렇게 하면 디지털 탄소를 줄일 수 있다는 거를 one 메시지로 보자마자 느낄 수 있게끔 제, 그런 거를 저희 메시지로 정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사람
좋은 제작물을 선보이기 위해 제작팀은 고생이 많다. 한편 제작팀에서 기획과 컨택을 맡고 있는 종인을 만나보았다.
그럼 기획팀 제작물을 통해서 어떤 걸 얻고 싶은지.
이번 기획팀에서 만든 제작물을 통해서 어, 에디슨과 같은 광고 커뮤니티나 아니면 환경단체들에게 우리의 메인 영상이나 아니면 캠페인 영상 같은 것을 릴리즈하기 전에 우리 캠페인의 목적에 대해서 좀 멀, 널리 알리고 싶어서 해서 그랬습니다. 다 제출했고
작업한 포스터와 영상물들을 다양한 채널과 컨택해 릴리즈하기 위해 기획팀은 최선을 다한다. 서울의 한 카페, 캠페인 영상팀이 한 곳에 모여 회의를 진행하고 있다.
하고 여기 하루 한 번은 그대로 고정해 있고 지구를 위해 쓰는 시간만 메일을 지울 수 있는 시간으로 바뀌면 좋겠거든요. 음. 뒤에 화면은 그대로.
서로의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있는 캠페인 영상팀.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 캠페인을 진행할 수 없다는 점이 좀 많이 아쉬웠고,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는 캠페인을 고민하는 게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어, 한 팀 빼고는 다 영상팀이었고, 그래서 영상을 위주로 다룰 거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캠페인 영상팀이면 뭔가 영상도 하면서 캠페인 기획에 대한 것도 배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캠페인 영상팀을 지원하게 됐죠.
어떤 캠페인을 만들고 싶어?
어, 저는 나중에 가더라도 제가 봤을 때 뿌듯한 그런 캠페인을 만들고 싶습니다.
어떤 영상을 만들지에 대한 회의가 끝나고 이젠 촬영이 남았다. 열기 가득한 촬영 현장. 모두가 각자의 역할을 해내고 있다.
오늘 촬영 어땠는지?
아, 뭔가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뭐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약간 아, 참여를 안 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사람 없이 뭔가 다 열정적으로 임해서 뭔가 충돌 없이 잘 끝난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거 안 잡혀, 근데.
아, 오늘 원래 저희가 한 세 시간 정도 잡았는데 다들 너무 잘해줘가지고 한 시간 반 만에 끝나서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약간 이런 멘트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뭐 물론 우리 계정에 올리는 거니까 뭐 애드파워 사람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이런 거.
촬영이 끝나도 캠페인 영상팀은 후반 회의에 한창이다. 편집과 업로드에 대해 상의할 것들이 남았기 때문이다.
총 얼마나 쓸까?
여러분들 하루에 몇 시간에 혹시 전자기기에 소비를 하시나요? 아마 그쵸? <laughs> 아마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들기 직전까지 계속 휴대폰과 노트북을 쉴 새 없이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영상부 삼십삼 기, 삼십사 기 모두가 힘을 다해 함께 걸어간 PBA. 우리의 영상은 그들의 발자국을 따라가며 그 모습들을 담은 기록들입니다. 아직 대학생이라서 해내지 못한 부분도 있지만 지금 대학생이기에 해낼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펼친 순간들. 함께하는 우리가 세상을 바꿀 선한 영향력을 위해 어떻게 참여를 하고 도전해 나가는지. 작은 한 걸음이라도 우리의 발자국들이 모여 또 다른 세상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시작이 되길.